안녕하십니까, 땜빵TV 땜티입니다. 파우키디 엑스 칠십을 구매했습니다. 어, 전면을 보면 멀쩡한 것 같은데, 예, 측면을 보면 굉장히 찌그러져서 왔습니다. 예, 배송을 막 집 던지면서 하는가 봐요. 지금 이 박스 디자인은 보면 엑스 삼십구하고 예, 디자인이 비슷합니다. 예, 이 디자인은 사실은 안버닉 디자인이죠. 구 안버닉 버전인 것 같습니다. 예, 그거를 그냥 따라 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엑스 칠십도 예, 똑같이 예, 요렇게 게임기 모양을 보여주는 디자인인데 다 찌그러졌어요. 여기도 찌그러지고 여기도 찌그러지고 <laughs> 예, 이렇게 찌그러져서 예, 배송이 되었습니다. 예, 이 게임기를 구매했는 것이 칠 인치 예, 스크린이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천이십사에 육백이고 칠 인치 스크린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스까지 돌아가는 사양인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유에스비 타입으로 된 조이스틱을 꼽으면 예, 인용을 편리하게 할 수 있다. 뭐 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예, 바로 열어보면요, 요렇게 포장이 돼서 왔습니다. 비닐 한 장 달랑 끝! <laughs> 비닐 한 장 달랑 끝 되겠습니다. 뭐 다행히 칠 인치나 되니까 액정 보호 필름도 굉장히 비싼데 액정 보호 필름은 이렇게 붙여서 왔네요. 예, 구성품은 큐씨마크겠죠. <laughs> 뻔하다 이거. 큐씨마크, 예, 충전 케이블, 충전 케이블은 타입 C, 예, 타입 C입니다. 다행이죠. 한 번씩 타입 C가 아닐 때도 있습니다. 예, 중국말 설명서, 영어 설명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특별히 읽어야 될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본품 보고 있습니다. 본품은 일단, 어, 스텝 원이라고 지금 붙여져 있는데, 예, 이거 액정 보호 필름을, 어이구, 어이구, 씨, 다 떨어졌다. 아이고, 잘 뜯어야 되네요. 예, 전면 모습입니다. 예, 싸구리 필름을 발라서 그런지, 예, 살짝만 해도 <laughs> 필름이 떨어져 나갑니다. 저렴하다 보니까 이런 것 같아요. 예, 스위치하고 똑같은 배열로 아날로그가 있고요. 예, 엘쓰리, 알쓰리는 없어요. 예, 이거 안 돌려주고 에이비엑스와이 버튼 그대로 있습니다. 에이비엑스와이 버튼은 조작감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버튼만 눌러봐서는 뭐 확실히 잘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오이 같은, 예, 버튼입니다. 느낌이 오이 같아요. 크기도 그렇고요. 그리고 예, 달려있는 아날로그 스틱은 어, 이제는 뭐 굉장히 흔한 건데 닌텐도 스위치하고 똑같은 아날로그 되겠습니다. 그래서 닌텐도 스위치 느낌을 그대로 살렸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닌텐도 스위치처럼 이렇게 들고 할 수 있는데 이전 모델은 닌텐도 스위치하고 너무 똑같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금 들고 다니기가 부담스러웠는데 이제는 조금 다른 디자인을 예, 추구를 했습니다. Select Start, 예, 백 버튼 같아요. Select Start back 버튼, 예, 십자 패드 있네요. 닌텐도 스위치처럼 예, 버튼을 안 했습니다. 다행히. 예, 십자 패드를 했습니다. 십자 패드. 야, 그거 잘했죠. 에이비엑스와이 버튼. 오, 조작감 괜찮을 것 같아요. 해보니까 괜찮은데요. 예, 엘알 버튼 위에 있고요. 엘알 버튼 있고, 굉장히 얇습니다. 굉장히 얇게 엘알 버튼 있고, 예, 전원 버튼, 전원 버튼 하고, 예, 볼륨 버튼. 야, 이거 닌텐도 스위치하고 느낌이 많이 비슷하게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테이프 슬롯, 예, 에스디 카드 슬롯 하고, 에이치디엠아이 미니가 꼽히는 포트가 있네요. 이어폰 포트도 있습니다. 아, 있을 거 다, 다 있네요. 괜찮습니다.
아래쪽은, <laughs> 아래쪽은 굉장히 신기하게 되는데요. 피씨는 타입씨로 되고요. 예, 패드는 예, 오 핀 패드. <laughs> 왜 오 핀을 만들어놨지? 패드가 두 개가 꼽히는데 예, 포트가 오 핀이에요. 마이크로 오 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은 예, 리셋 스위치 되겠습니다. 좌측, 우측은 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예, 일단 게임기 모습은 다 봤습니다. 좀 쇼킹한 거는 예, 게임패드가 두 개 꼽히는데 예, 오 핀 포트로 <laughs> 꼽힌다는 거. 왜 이랬을까? 그냥 예, 유에스비 포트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예, 엑스 삼십구는 이랬, 이랬었거든요. 엑스 삼십구는 이랬었는데 저는 당연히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너무 얇게 만들었어요. 얇게 만들다 보니까 오 핀 포트로 만들었습니다. 야, 이건 뭐 그럼 인용 어떻게 합니까 이거? <laughs> 골치 아픈데. 크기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가 봐도 스위치를 닮았죠. 스위치를 닮아서 일단 스위치부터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로 크기는 스위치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하고 세로 크기가 엑스 칠십이 세로 크기가 훨씬 큽니다. 더하기 빼기 요거는 빼는 것 같네요. 예, 잘했습니다. <laughs> 그거 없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십자 패드, 예, 십자 패드를 넣는 거는 잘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버튼 넣었으면 예, 망할 뻔했죠. 이, 예전에는 이런 것도 따라 했는데 이제는 뭐 이렇게 십자 패드가 낫다는 거를 인지를 했는 것 같습니다. 위쪽을 보면 예, 두께는 뭐 거의 비슷합니다. 예, 두께도 일부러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비슷하게 해놨고, 엑스 칠십 보면 전원하고 볼륨 버튼 예, 똑같이 뭐 더하기 빼기로 돼 있는데 예, 반대쪽에 이렇게 조금 다르게 뭐 만들려고 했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엘알 버튼이 있습니다. 엘알 버튼은 엘투, 알투가 없어서 조금 더 얇게 느껴지는 것 같고, 버튼감은 스위치하고 다릅니다. 똑딱똑딱 소리 들리죠? 예, 똑딱이 버튼 되겠습니다. 차이 납니다. 뭐 아무것도 없어요. 편편합니다. 약간 그립감을 생각했으면 좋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이거는 뭐 케이스도 없는데 이렇게 어떻게 써야 될지 예, 그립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따라하려면 이런 것도 따라하지. <laughs> 이런 건 따라 안 했네요. 하도 고퀄리티 게임기만 예, 최근에 봐서 그런지 아 이게 재질도 조금 예, 싸구리거든요. <laughs> 재질 차이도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재질 차이도 나요. 플라스틱이 다 같은 플라스틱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요, 요거는 좀 저렴한 예, 재질의 플라스틱 같고요. 윈 육백은 좀 매끈매끈한 재질입니다. 똑같은 아날로그 스틱이 달려 있습니다. 에이비엑스와이 그런대로 비슷합니다. 버튼은 반대로 돼 있긴 하네. 예, 스위치를 따랐네요. 이건 액박이고 이건 스위치죠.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뭐 두께는 볼 것도 없겠죠. 굉장히 많이 차이 납니다. 얘는 거의 스위치 두께이기 때문에 이렇게 얇은 것 같습니다. 예, 크기는 요 정도. 윈 육백도 엄청 큰 게임기인데 예, 거의 버금갈 만큼 크죠. 굉장히 크다. 요즘은 이제 큰 게임기만 봐서 그런지 아, 작은 게임기 못하겠어요. 알지 오이, 예, 알지 오이. 알지 오이도 처음에 봤을 때 굉장히 큰 게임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자꾸 더 큰 게임기가 <laughs> 나오니까 굉장히 작게 보입니다. 예, 알지 오이하고 크기 차이는 한 이 정도 납니다. 예, 엘투, 알투가 없는 게 조금 문제인 것 같죠. 엘투, 알투 버튼이 알지 오이처럼이라도 넣어줬으면 참 좋을 뻔했어요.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예, 넣어주니까 그거는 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알지 오공삼
오공삼하고 크기도 이렇게 차이 납니다. 그립감을 생각했죠. 아, 그립감. 아, 이거는 그립감 안 좋아요. 정말 스위치처럼 만들어 버렸어요. 스위치보다 조금 좋게 만들어도 될 텐데, 스위치는 뒤쪽을 편편하게 만들어도 되는 게 완전 편편하지도 않지만 그래도 걸리는 데가 있잖아요. 이렇게 걸리는 데가 있는데 이거는 게임기가 뒤쪽에 <laughs> 걸리는 게 전혀 없습니다. 예, 이거 억지로 붙들고 이렇게 게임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알지 오오이하고 크기 차이는 요 정도 납니다. 예, 알지 삼오삼 피 암모닉 시리즈는 삼오일 시리즈로 이제 대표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삼오일 시리즈보다 훨씬 좋은 놈들이 많아서 삼오삼 피 하고 크기 차이는 이렇게 납니다. 나왔죠. 엑스 삼십구, 엑스 삼십구, 엑스 삼십구하고는 예, 크기 차이가 이만큼 납니다. 엑스 삼십구도 뭐 작은 건 아니에요. 사 인치가 넘기 때문에 예, 큰 사이즈의 게임기에 속합니다. 그런데도 이만큼 차이 나요. 왜냐면 칠 인치니까요. 방향키는 엑스 삼십구 방향키가 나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예, 십자 방향키, 십자 패드죠. 십자 패드는 엑스 삼십구가 낫는 것 같습니다. 느낌이 그래요. 느낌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제가 구매했는 게 아날로그 스틱, 예, 아날로그 스틱 양쪽에 있는 거 하고 십자 패드, 예, 십자 패드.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보고 예, 구매를 했습니다. 어, 굉장히 조작감이 괜찮아 보이죠. 어, 위쪽을 보면 뭐 있는 거는 거의 비슷하게 있습니다. 있는 건 비슷하게 있고, 볼륨 똑같이 있고요. 전원도 똑같이 있고요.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 똑같이 있고요. 충전 포트는 없네요. 충전 포트는 없지만 뭐 밑쪽에 있으니까 이게 위에 만들어도 되지만 밑에 만든 게 스위치 때문이 아닐까. 스위치가 밑에 있잖아요. 스위치가 밑에 있다 보니까 똑같이 예, 밑에 만들었고, 하나 뭐 안 좋다고 생각되는 거는 이거예요. 아, 이게 엑스 삼십구 같은 경우에는 예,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나 있는데 유에스비를 그냥 일반 어, 컴퓨터 유에스비 그대로 꼽으면 되는데 이거는 오 핀을 개를 만들어 놨어요. 두께 때문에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오 핀을 두 개 만들어 놔서 예, 뭐 젠더를 사용해야 하든지 뭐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불편해서 어떻게 있습니까 이거. 하여튼 이렇습니다. 이제 화면 비교, 성능 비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비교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비교. 예, 첫 화면이에요. 첫 화면 되겠습니다. 뭐 시야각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시야각이 음, 엑스 삼십구보다는 뭐 시야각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화면 자체도 예, 선명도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죠. 조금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칠 인치다 보니까 뭐 액정 크기를 키우다 보니까 조금 더 예, 질이 떨어지는 액정을 넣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색상도 조금 다른 것 같고요. 선명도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같은 게임을 한번 돌려봐야 되겠죠. 와, 완전 세팅이 똑같이 돼 있어요.
이게 최대 볼륨 같고요. 예, 양쪽에 보면 예, 스피커가 있습니다. 예, 더 크게 하니까 예, 좀 찢어질 것 같네요. 소리를 조금 낮추겠습니다. 서로. 예, 화면 밝기의 차이가 보이죠? 아이고, 계속 막고 있어야 되는데. 예, 구석에서 예, 두드려 맞고 있네요. 이렇게 화면 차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메뉴 화면은 똑같지요. 똑같습니다. 똑같고, 일단 문제는 세팅인데 엑스 삼십구도 그랬는 것 같은데, 예, 키보드 매핑에 보면 엘알이 없어요. <laughs> 엘알은 매핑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예, 매핑이 불가능합니다. 매핑이 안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버튼 네 개로 해야 돼요. <laughs> 네 개로 해야 됩니다. 그런 문제가 있다. 그래도 뭐 한 가지 좋은 거는 엑스 삼십구 같은 경우에는 모노 스피커, 예, 한쪽밖에 스피커가 없었는데, 예, 그래도 스테레오예요. 스테레오 스피커 되겠습니다. 음질은 뭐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스테레오로 양쪽에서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안에 내용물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이스틱 모드가 있는데, 어, 조이스틱 모드는 아날로그보다 디지털로 하시는 게, 예, 편하실 겁니다. 훨씬 기술이 잘 나가는 편이에요. 됐어요. 요렇게 화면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뭐 다른 게임도 해볼까요? 예, 거의 뭐 동일하게 돌아가는데 스피커가 지지직 됩니다. 그렇다는 거는 완전 백 퍼센트 돌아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똑같이 엑스 삼십구하고 똑같은 예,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이네요. 네, 똑같지요? 오, 네, 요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Where am I? Oh,
그 똑같이 도, 돌아가죠.
I don't remember anything.
Who am I?
난 누구냐고. 기억을 잃었는 것 같죠? 앞으로 걸어가 봅시다. 똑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총 쏘면 되겠죠. 바이오 해저드 시리즈는 뭐 다 비슷비슷합니다. 뭐, 예, 좀비 소리 나죠? 어, 뭔가 일어날 것 같은데.
You... You look familiar, but... Oh, but I just can't remember. Ark Thompson, huh? Though I can't remember anything, I know that this was no way for anyone to die.
아, 뭐가 다가옵니다. 이 녀석아, 뒤를 봐.
What?
아, 오랜만이다. 죽어라, 임마. 예, 뭔가 키를 얻었습니다. 예, 뭐 하는데 뭐 무리는 없는 것 같습니다. 무리는 없다 보입니다. 으, 으, 총알은 맞나? 오지마! 뭐야 이거? 헤드샷 뭐 이런 개념은 없네요. 멍청한 자식들. 이렇게 하실 수, 예, 선명하지는 못합니다. 예, 싼 이유가 있다. 그래 보입니다. 하자 하자. 엘알 버튼이 좀 얇아서 예, 조금 이상하긴 한데 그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예, 아날로그 조작감도 괜찮고요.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우후. 근데 화면하고 스피커 때문에 아 이거는 좀 예, 퀄리티가 좀 많이 떨어집니다. 예, 돈을 조금 더 주시더라도 예, 다시 말씀드리지만 알지 오공삼을 사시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칠 인치라고 엄청 크다는 그런 느낌 못 받겠거든요. 어, 뭐야, 뭐, 뭐야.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예, 화질이 많이, 아, 아, 큰, 큰 손이 없잖아, 이거. 큰 손, 큰 발, 큰 발이 없어요. 그래도 해봅시다. 모르겠다. 하여튼, 예, 잘 나가죠. 잘 나가긴 잘 나갑니다. 잘 나가긴 잘 나갑니다.
아씨, 잘 안 나가는데. 예, 모르게는 뭐 하여튼 나긴 나가 나가고. 아, 뭐 못하겠다. 아, 이거 십자 패드가 안 좋은데. 이거 십자 패드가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뭔가 이게 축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십자 패드마저 별로면 안 되는데. 아니, 일단 버튼이 여섯 개가 아니라서. 아, 장풍을 못 쓰겠어요. 아, 못 쓰겠다, 이거. 예, 십자 패드가 안, 아, 이거 못 쓰겠습니다. 장풍이 안 나가요, 잘. 아, 좀, 또, 쓰- 또 쓰니까 쓰네. 근데 하여튼 조작감은 십자 패드가 별로입니다, 이거. 별로예요. 아머드 워리어. 뭐 이런 게임은 뭐 하는데 뭐 별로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오케이. 아, 이 십자 패드 느낌이 별로입니다. 이거 해보시면 알 것 같아요. 어, 뭔가 중간에 축이 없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예, 십자 패드감은 별로 좋지 않다. 차라리 아날로그가 낫다 봅니다. 에스엔케이 캡콤 스타일 찰리 혼다 터보 아무나 해봐 임마. 이거는 일단 엘알 버튼 먹는지 봐야 되겠죠. 일단 오락실 게임에서는 엘알 버튼이 먹지 않았습니다. 예, 애초에 예, 키 매핑도 안 됐고요. 아, 소리 너무 크다.
아, 이거 아날로그 안 먹노? 얘도 아날로그 안 먹노? 아이, 뭐. 아, 이거, 예, 엘알 되긴 되네요. 이 게임에서는 엘알이 되는데 둘 다, 아이고, 큰 손이다. 아, 일단 기본적으로, 예, 십자 패드로는 못하겠습니다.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아, 게임기가 너무 커가지고 한 화면에 넣기도 힘드네요. 예, 우측이 안버닉이고 좌측이 파우키디 되겠습니다. 안버닉 제품은 파우키디 제품보다는 일단 가격이 비싼 편이지만, 예, 질적으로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화면 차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면 차이도 심하고요. 그리고 뭐 마감 처리나 예, 질감 차이도 굉장히 큽니다. 아무래도 예, 가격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파우키디도 이제 좀, 어, 질적인 차이를 좀 생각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이 지금 굉장히 많이 차이 나고 있지요. 음, 싸고 좋으면 제일 좋긴 하지만 그냥 싸기만 한 제품은 좀 안 냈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와, 이게 게임기가 이제 너무 커져가지고 한 화면에 넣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어, 지티 좋죠. 예, 앞으로도 좋은 제품 뭐 파우키디나 안버닉에서 어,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요. 예, 나오는 대로 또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땜빵TV 땜티였습니다. 안녕.
서드 스트라이크. 이거 아이도 뭐 대충 다 되네요. 오케이. 야, 끝났습니다, 이거는.